이번에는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갑자기 무슨 퀴즈를.
네, 저희 이 영상에서 벌금을 내야 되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어떤 장면일까요?
너무 잘생겨서 벌금.
무정차?
너무 달달해서 벌금?
정답. 그 아까 그 여자친구가 무임승차 했나? 관찰력.
관찰력 인정합니다, 진짜. 네.
이번 조례가 무임승차랑 관련이 있나 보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저번 촬영 때 서울시 대중교통 요금을 시민들이 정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기후 동행카드처럼 무제한으로 이용하는 카드의 경우에는 승차 관련된 조례 규정이 아직은 마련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최소한의 관리 통제 근거를 마련하고자 이번 조례가 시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기후동행 카드가 핫하거든요. 좋은 점도 많이 있지만 보완해야 할 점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안심하고 문제없이 교통권을 누릴 수 있도록 개선이 되어야겠네요.
이번에는 저를 따라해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머리를 두드리는 건가요? 두피를?
2번.
머리, 어깨, 무릎, 엉덩이 박수를 칩니다. 갑자기 이걸 왜 하시는 거죠?
바로 치매를 예방하는 동작 중 하나입니다. 보건복지위원회에서 발의한 이번 조례가 바로 이 알츠하이머 치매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에 1명이 앓고 있을 만큼 굉장히 흔한 질환입니다. 초기에 검진해서 예방을 하고 꾸준히 진료하면 증상을 늦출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매 환자의 의료비를 지원하고 특히 초로기나 경증 치매 환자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치매 환자 실종 예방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치매 발병한 환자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머리, 어깨, 등, 손바닥 따라 하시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소중한 기억들을 잃지 않도록 지원책이 더욱더 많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육위원회에서 발의한 안건인데요. 숏 의회에서 확인해 보시죠.
남은 잔식으로 기부까지 할 수 있다니 이거 완전 럭키 썰의회잖아. 학생들의 건강과 직결된 급식, 맛있는 반찬부터 밥과 국까지 학생들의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배식받지 않고 남은 음식 버려지는 건가 걱정해보신 적 있으시죠? 이제 걱정은 그만. 남은 잔식은 다 기부된다는 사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함은 바로 서울시의회 교육위원회에서 이 조례를 발의했기 때문인데요. 그럼 먹다 남은 음식물을 기부하냐고요?
Nope.
조리는 했지만 학생들에게 주지 않은 남는 잔식을 한 끼가 소중한 저소득층 등 소외계층에게 기부합니다. 학교 급식에서 불가피하게 발생하는 잔식물은 지역사회 기부를 통해 폐기물 발생 감량과 탄소 중립 가치 실현까지, 학생들에게는 잔식에 대한 부담은 줄이고 지역사회와 함께 협력 시스템을 구축하고 더 나아가 지구 환경까지 생각하니 이거 완전 럭키 썰의회 인정?
자라나는 학생들을 위해 넉넉히 급식을 준비하다가 버려지는 또 잔식들이 많을 텐데 이렇게 잔식을 기부를 한다고 하니까 좋네요. 이번에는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 발의한 대안인데요. 서울시장과 3명의 의원의 조례안을 모아서 대안으로 발의가 되었다고 합니다.
간략하게 핵심만 말씀드리면요. 먼저 첫 번째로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주문 배송시설 건축 허용의 근거를 마련한 것입니다. 택배 없이 살 수 없는 시대가 되었는데요. 아파트 단지 바로 근처에 주문 배송시설을 지어서 더 빠르고 효율적인 물류 서비스를 제공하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보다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택배를 받아갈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저는 안 그래도 지금 너무 많이 시켜서 난리인데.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용적률 완화 규정이 신설된 것인데요. 바로 건축물이 지을 수 있는 바닥 면적의 비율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건물을 얼마나 넓게 그리고 높게 세울 수 있는지 판단되는 그 수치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중요한 용적률에 대한 규정이 세분화되어 있지가 않았습니다. 이번 조례를 통해서 규정을 세분화했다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 세 번째로 지구 단위계획 구역의 허용 용적률을 1.1배까지 완화한 규정이 있습니다. 그동안 낮춰왔던 지구 단위 계획구역의 기존 용적률을 상향 조정하고 인센티브를 도입한 겁니다.
조례 체계와 용어를 재정비하면서 보다 명확하고 일관된 도시계획을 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의 안건인데요. 썰PD가 알아봤습니다. 썰PD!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 누구세요?
저 썰피디라고 합니다. 의원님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아, 네. 한 70억에서 80억 마리 대한민국 벌들이 실종됐고, 미국에서도 한 40, 유럽에서도 25% 이렇게 벌들이 기후 재앙으로 인해서 전 지구에서 떨어졌는데 식물 생태계에 영향을 주고, 이게 없으면은 식량난까지 해서 식량의 급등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계적인 위기에 딱 범람해 있다라 해서 적어도 서울시에서는 이런 꿀벌을 조금 더 생태계의 유지 및 아니면 관리를 하는 차원에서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 조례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양봉하는 분들을 좀 도와주는 것도 있고, 왜? 그분들도 산업이 돼야지 사업이 돼야지 진행을 하고, 조례에서 하는 거는 밀원식물들, 예전에는 아카시아가 많았는데 아카시아 꽃이 노령화가 돼가지고 전 국토에서 꿀들이 안 나거든요. 그 밀원식물에 벌들에게 계속 꿀을 제공할 수 있는 식생, 공원 아니면 가로수 관리, 조금 더 나아가서 서울시의 전체 정책적인 구조 부분을 생태 환경적으로 벌들이 살기 좋은 이렇게 형태로 만들면 좋지 않을까 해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서울 자체를 조금 더 녹지화시키고 자연 친화적인 이런 부분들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인간은 자연계의 한 포함이 돼 있는 이런 생명종이기 때문에 함께 사는 형태를 구축하는 게 더 인간에게 더 유리하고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꿀벌 꼭 지켜야겠다.
그때를 처음 본 그 순간 아우 나를 바라보니. 이헌이는 아니지만 헌이도 보호하고 저도 좀 보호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양봉산업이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핵심인 꿀벌을 보호하고 또 작업자를 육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민 씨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아시나요?
아파트도 있고 잔디도 있고 어디죠?
서울시 송파구에 위치한 풍납토성 인근입니다. 들어보셨어요?
들어본 적은 있지만 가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한성 백제시대 첫 도읍지인 하남 위례성으로 인정되는 유적이 바로 여기 풍납토성입니다. 대한민국 사적 제11호로 지정되어 있을 만큼 역사적으로 의미가 깊은 곳입니다.
근데 갑자기 왜 여기가 나왔죠?
이번 조례가 바로 풍납토성 그리고 그곳에 거주하는 인근 주민들에 대한 내용을 담은 조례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한참 하고 있다가 문화재가 나오는 경우 사업이 전면적으로 중단되는 경우도 있고요. 특별법을 제정하기는 했지만 구체적인 지원책은 존재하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례를 통해서 거주민들의 이주 대책을 마련하는 내용들을 규정했다고 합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문화유산인 풍납토성의 미래와 그리고 우리 인근 주민들의 상생을 위해서 해당 조례가 꼭 필요할 것 같네요. 자, 저희가 소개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회기는 제11대 후반기 출범도 해서 그런지 몰라도 더 풍성한 내용들과 재밌는 영상들이 준비가 되었었는데요. 오늘 어떠셨습니까?
의정 포커스는 정말 국밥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하나만 봐도 너무 든든해요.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한눈에 보는 서울시의회 의정 포커스!
정 포커스!